아니, 기왕이면 이런 망토는 겨울에 좀 주시지. <laughs> 더워 죽겠는데 이건. 야, 끊긴다 끊겨 소바람들아. 노란색 번쩍. 야, 씨발 건 나야. 바로 서 잡아갑니다. 내 아니면 누가 보여주노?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들 대항해 시대, 대항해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굿즈 있잖아요, 여러분들. 굿즈 리뷰를 좀 할 거고, 이거 사전 예약 여러분들 지금 공지에 노출돼 있으니까 사전 예약도 꼭 좀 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사전 예약하면 우리 다들 휴대폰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사전 예약해서 받을 수 있어요. 어떤 걸 주는지 그런 것도 오늘 또 볼 겁니다. 자, 질문 좋습니다. 언제 출항이 가능한가? 이게 사실 저도 오픈 날짜를 알면 좋은데 진짜로 몰라요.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굿즈 리뷰, 우리 BJ들 뭐 스트리머들한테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거랑 선단명, 이제 선단명까지 정하는 거 보니까 곧 보지 않을까 싶어요. 곧 보지 않을까 싶고, 나오면은 다 같이 할 거고, 서버 정도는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저희가 저희 닝사단이 어디 서버에서 할 거다, 요 정도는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서버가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대서양, 예, 그 대서양 1번입니다. 1번 아시겠죠? 오늘 큰 카테고리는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게 여기 옆에 박스, 여기 있는 이 굿즈, 요 안에 뭐가 있는지 저도 몰라요. 찐으로 안 뜯었다. 테이프 다시 감아치기 안 했습니다. 안에 뭐 있는지 굿즈 상품 보여주는 거랑, 그 다음에 오늘부터 선단명이 이벤트가 시작돼요. 선점을 할 수 있는 거. 선단명이 뭐냐? 우리 또 헷갈리는 사람이 있겠지만, 우리 보통 이제 게임에 뭐 길드, 클랜 요런 느낌입니다. 이야, 자, 잠깐만요. 에이? 자, 여러분들 일단은 와, 박스도 좀 까리하게 됐네. 자, 그리고 사전 예약 안 하신 분들 있으면 네이버에 대항해 시대 검색하시면 사전 <laughs> 예약이 되니까, 사전 예약이 되니까 다들 꼭들 해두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박스가, 야, 또 이 힘이 없노? <laughs> 잘 안 뜯기노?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야, 시크릿 박스 같노? 언박싱입니다. 언박싱. 자, 내용물을, 와, 잠깐만, 잠깐만. 어? 편지도 있는데? 여러분, 이 몽키님 써져 있다. 편지도 있네. 어? 자, 일단은, 자, 보입니까 여러분? 야, 일러스트 맞나? 일러스트 퀄리티 바레. 와, 겁나 까리하네. 우와, 딱 그림 죽이지?
여러분, 이거 뭔지 아나? 야, 진짜 형들 이거 그거다. 이걸 뭐라 보노? 자수라 하나? 이거 컴퓨터로 프린트한 거 아닌데? 어? 이 글씨 보니까 살짝 여성분이 쓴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거 여러분 대박이네. 자필. <laughs> 아, 자필. <clears throat> 조용히 하세요. 부끄러우니까. 자, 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얼굴 빨개지게 하지 말라고. 자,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몽키님 느낌표. 몽키님만의 독보적인 입딜과 <laughs> 이게 제가 문제가 있어요. 저는 어떤 장르를 불문하고 심지어 수집형 게임까지도 입으로 털거든요. 독보적인 입딜과 텐션을 굉장히 좋아하는 대항해 시대 오리진 마케터입니다. 어렸을 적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대항해 시대 시리즈가 언 30주년을 맞이하였는데요. 이를 기념하여 코에이테크모와 모아이즈 게임즈가 개발한 초대형 게임 대항해 시대 오리진이 곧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자, 뭐 해야 됩니까? 박수. 자, 언 30주년을 맞이해가지고 곧 출시를 여러분들, 이 말은 즉슨 한 달, 두 달 안에 나온다는 거죠. 무조건. 아시겠죠? 자, 다같이 박수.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대항해 시대 오리진과의 감성을 듬뿍 담아 제작한 굿즈 키트를 보내드리며 몽키님의 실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도록. 그래, 이게 중요하지. 필요 없는 거 주면 의미가 없거든요. 쓰도 안 하는 거. 어떤 거 있는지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쓸 수 있도록 정성을 담아 제작하였습니다. 몽키 제동님께서, 여기서 제동님이 뭐냐? 보통 이제 게임들마다 용어가 달라요. 뭐 용사, 뭐 유저 뭐 다 많잖아요. 모험가 뭐 이런 거 많죠. 대항해 시대는 여러분 제독입니다. 제독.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방송 열심히 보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던 바다, 대항해 시대 오리진 마케터 올림. 박수!
Yeah! Woohoo!
자, 이거는 무엇인가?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 짜잔! 대항해 시대 오리진의 그림이 있는 마우스 장패드. 이번엔 좀 얇네요. 좀 얇아요. 어? 이야, 이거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약간 다이어리 같은데, 야, 감성 살린 거 봐라. 어? 레알 우리가 저 바다를 떠올릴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진짜 간지다, 맞지? 대박이네. 오, 요렇게 해갖고, 와, 리얼이다. 약간 컬러 이런 것도 진짜 약간 배 느낌 나게. 데스노트 여기에 적히면 죽는다. 아, 오, 요것도 유용하게 쓸 수 있겠네요. 자, 다음 거 요것도 좀 작네요. 요것도 조금 작은데 한번 볼게, 여러분. 자, 요거는 무엇이냐?
오! 야, 잠깐만 여러분, 큰일 났다. 진짜 이거는 누구나 다 가지고 싶은 거다. 레알이다 진짜 이거. 자, 우리 다들 여러분들 이건 뭡니까? 정말 요즘 빠질 수 없는 거지. 야, 무선 배터리 충전기입니다. 여기다가도 또 이렇게 딱 나침반 딱 이렇게 해가지고. 야, 이거는 진짜 오지네. 아까 그 편지 내용대로 실생활에 쓸 수 있는 걸로 또 보내주시네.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맞죠 여러분? 진짜 배 생각나게끔 해적, 바다 이렇게 생각나게 딱 돼 있네. 자, 그 다음은 무엇이냐? 요게 좀 크네요 여러분들. 좀 큽니다. 박스가 조금 커요. 이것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충전은 돼요. 꼽아놨다. 이미 꼽아놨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푹신푹신한데 이거는 뭘까요? 스팸 선물 세트? 어허. <laughs> 정신 못 차립니까? 스팸이 왜 나오노? 자, 이렇게 해서 푹신푹신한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앞에 또 대항해 시대에 이렇게 또 돼있고. 오! 야, 여러분 이거 거의 뭐 약간 그 느낌. 야, 잠깐만. 야, 이거 금색깔 이거 이런 것도 있다. 이거 뭐고? 이 망토가. 이거 망토 아니죠? 이 담요입니까? 여기 금색깔 쇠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 대항해시대 오리진 요것도 적혀있고. 이 망토 아니지? 이거 망토가 어? 이 망토 같은데. 이 <laughs> 망토가 이거? 왔다마 귀염귀염하네. 어? 이거는 딱 나중에 오픈하면, 게임 오픈하면 싹 쓰고 한번 여러분들 모자도 해적마냥 딱 해갖고 딱 쓰고. 망토네, 망토. <laughs> 아니, 기왕이면 이런 망토는 겨울에 좀 주시지. <laughs> 더워 죽겠는데 이거. <laughs> 자, 요거는 무엇이냐? 야, 이것도 진짜 필요한 거다. 진짜 필요한 거다. 자, 3, 2, 1 여러분. 짜잔. 요렇게 빨대까지. 이제 앞으로 커피는 요다 모으면 되네. 맞지? 일단은 질문 좋았습니다. 대항해 시대에 게임 이제 할 수 있나요? 일단 여러분 현재 우리 네이버에서 대항해 시대 오리진 검색하셔서 사전 예약하셔도 되고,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나 아프리카TV에 링크가 적혀 있어요. https/ 요 주소 있죠. 거기로 가시면 바로 갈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사전 예약이 아직 진행 중입니다. 진행 중이고요. 정확한 오픈 날짜는 나오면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중간에 우리 또 이벤트 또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사전 예약입니다. 지금도 되니까 안 하신 분들 여기 전화번호 다다다닥 찍으면은 무료 보상이 제독의 망토, 건조시간 가속권 10분 꼬박이 10개. 그 다음에 황금 한자 코그 한 척. 그 다음에 항해 도구 10종 곱하기 10개. 구글 플레이 사전예약, 이거는 뭐냐면 이거를 예약하면 이제 추가 보상을 또 줘요. 소형 용골 1개, 삼나무 80개, 돛대 40개, 훈련용 포문 20개. 이게 중요하거든 사실. 자, 대항해시대 오리진 나만의 선단명을 선점하라. 선단명 선점 이벤트 기간 2022년 7월 26일부터 2022년 8월 16일. 전 세계를 누빌 제동님의 선단명을 미리 선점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서버는 어디다? 자, 몽양 어선으로 가고, 우리 서버 같은 경우에는 어디입니까? 자, 맞춰보세요. 대서양. 대서양 1번으로 우리 닝사단 식구들 모두 합니다. 모두 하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자, 선점을 하실 때 선점명을 입력해 주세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서버를 미리 클릭을 먼저 선택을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선점명. 자, 보겠습니다. 선점명은 자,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아닌데. 아, 큰일 났다. 아, 습관적으로 잘못 눌렀다. 아, 이거 몽양어선 해야 되는데 깜빡했네. 잘못 적었네. 아, 이거 어쩔 수 없네. 이미 선점을 했는데 이거. 아이고, 몽주 전보선으로 해야 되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